여러분의 팀워크와 소통 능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 줄 게임, 삼각대화를 소개합니다. 이 게임은 간단하지만 놀라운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집중력과 경청 능력을 동시에 키우는 특별한 훈련, 지금 시작해볼까요? 삼각대화는 경청 능력을 향상시키고 대화 속에서 더 나은 협력을 이끌어내기 위한 게임입니다. 우리가 일상 대화에서 자주 놓치는 점 중 하나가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게임을 통해 단순한 경청이 아닌 적극적 경청을 실천하게 됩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삼각대화 게임을 하기 위해 특별한 준비물이 필요 없습니다. 3명만 모이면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삼각대화 게임의 진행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3명이 한 조를 이룹니다. 각자 역할은 A, B, C로 나눕니다. A 역할. A는 자신이 관심 있는 주제를 하나 골라서 5분 동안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운동, 최근 인상 깊었던 사건 등 자유롭게 선택하세요. B 역할. B는 A가 이야기한 내용을 경청한 후 핵심 내용을 요약해서 다시 들려줍니다. 요약은 짧고 정확하게. 여기서 중요한 건 A가 말한 것을 정확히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C 역할. C는 A가 대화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질문을 던지거나 적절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그게 정말 흥미로운데 더 자세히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같은 질문으로 대화를 확장하시면 됩니다. 한번 끝났다면 역할을 바꿔가며 진행합니다. A가 B, B가 C, C가 A의 역할을 번갈아가며 모든 역할을 경험하게 되죠. 단순히 듣는 것과 적극적으로 듣는 것은 다릅니다. 적극적 경청은 상대방에게 진정성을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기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대방에게 시선을 맞추고 관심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적절한 질문과 피드백으로 대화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게임을 통해 여러분은 자신의 경청 능력을 평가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팀워크를 강화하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삼각대화 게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간단하지만 강력한 도구죠. 이 게임을 여러분의 친구, 가족, 동료들과 함께 시도해보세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대화 스킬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